미국 LA 산책 알렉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뭐 이틀에 한 번씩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공유 감사 올립니다. 자, 오늘은 애국심을 좀 발휘해서 말이죠. 한국 기업의 어마어마한 발전, 미국에서 자랑스러워 죽겠시오. 여기에 대해서 좀 하겠시오. 특히 기아자동차 소울, 이게 마지막 포인트예요. 20년 전, 30년 전부터 미국의 이제 가전제품, 그때는 삼성보다 LG가 더 막강했어요. 한 30년 전에는. 그래서 LG 브라운관 TV 25인치, 미국에서 팔리는 전 세계 TV 브랜드 중에 제일 싼 가격에 팔렸어. 그때 그래서 그걸 사서 써시오. 오늘날 약 10년 전부터 삼성하고 LG TV가 전 세계 브랜드 중에서 최고 비싸요. 그뿐인가요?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최고요. 미국 사람들은 세탁기하고 건조기를 이렇게 뒤채, 창고나 조금 보이지 않는 이런 데다 갖다 설치해요. 그러고 사용을 했다고. 근데 한국의 LG하고 삼성이 디자인으로 승부를 내면서 그 두 가지를 부엌 쪽으로, 거실 쪽으로 끌어들였다는 거 아니에요. 아파트 설계 변경까지 이끌어냈다는 거 아니에요. 집안에다가 놔도 디자인이 손색이 없으니까 최고죠. 디자인은 정말 이거는 어딜 가도 최고인겨. 그것뿐만이 아니요. 지가 기회가 있어서 여행을 좀 한 적이 있어. 차 끌고 가다가 발길이 머무는 곳에서 자는겨. 모텔에서 주로 잤는데 모텔의 방마다 에어컨이 다 설치됐을 거 아니에요. 근데 보려고 그래서 본 게 아니라 에어컨을 이렇게 가동시키다 보니까 LG요. 모텔 방에 설치되어 있는 에어컨이 LG더라니까. 근데 거기 방이 한 50개 있는 모텔인데 지가 자는 방 하나만 LG 에어컨이것이요. 전부 다 하지. 그것만 본 게 아니에요. 교회 지붕 위에 설치되어 있는 LG 에어컨 그 뭐요? 냉각기인가요? 냉각기 이렇게 건물 밖에다 설치하는 게 그게 보이는 기요. LG라고 크게 써 있어. 그만큼 컸시오.
30년 전, 20년 전, 불과 10년 전만 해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최근에는 삼성, LG 한국 제품 전문 AS 센터도 생겼어. 여기서 저는 더 자랑스럽고 고맙게 생각한 게 뭐냐면 기아자동차 소울, 소위 미국에서 박스카라고 그러죠. 그게 나온 지 한 5년 됐죠. 이 박스카가 미국 박스카 시장을 석권하고 있어요. 그 전까지는 일본 차들이 그 시장을 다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한 5년 전쯤에 기아 소울이 나오면서 소울 광고가 다 히트였던 거야. 인간 다람쥐를 이용해서 댄스로. 와, 그땐 정말 대단했죠. 차 모양이 어쩌면 그렇게 인간 다람쥐하고 흡사하게 닮았는지 몰라. 그때 대단한 인기를 끌은 겨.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아마도 처음이라고 기억을 해요. 차 하면 주로 스피드 내고 산에 올라가고 뭐 이렇게 회전하고 막 이런 걸 보여주던 때야. 근데 인간 다람쥐가 춤으로 소울을 광고한 거야. 춤춰가면서. 그 허플 댄스인가 허들 댄스인가 뭐 그거 있죠. 대대적인 히트를 친겨. 그 이후로 한 5년 지났는데 지금은 일본제 박스카가 생산을 중단했나 봐. 아예 안 나와요. 그러니까 기아 소울 혼자서 독식을 해. 일본 차들이 문제가 뭐였냐면 디자인을 안 바꿔. 근데 소울은 매년 조금씩 바꿔. 인간 다람쥐가 굉장히 귀엽게 나왔잖아요. 차를 그렇게 귀엽게 바꿔. 그러니까 남녀노소가 다 타. 이거는 특별히 뭐 젊은 사람만 타고 이게 없어. 전부 다 타요. 기아 소울은. 그것이 굉장히 지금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대기업들이 미운 짓도 많이 하지만 해외에서는 이렇게 잘 나가고 있어요. 저는 가전제품들의 대대적인 성공도 훌륭하지만 자동차 부분 굉장히 어려운 곳이거든요. 자동차 부분에서 기아 소울이 미국 박스카 시장을 석권하고 있다. 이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앞으로 또 어떤 제품이 미국 시장에서 성공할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이런 제품들을 만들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